네.
예.
첫 번째로 먼저 아, 이게
사원 안에 하고 여기는 어떻게 다릅니다. 저쪽 안에.
사원 거는 약간 심심해.
예. 밀밀.
맞아.
예.
밍밍해.
밀밀.
예, 근데 얘는 좀 더 달큼한 맛도 진하고 시큼한 맛도 진하고 짠맛도 좀 진하고.
예. 예. 예.
응, 응.
이 코코넛은 키우면 3년, 3, 4년 잘 키우면 열매 나와요.
네. 네. 아, 3년, 4년.
근데 예, 사원에서 먹는 코코넛은 5년 이상.
네. 5년 이상.
예, 그거는 캄보디아 오리지널 코코넛.
아, 네.
여기는 이 코코넛은 수입하면서 캄보디아 심었어요.
수입 코코넛. 아,
처음에 수입하고 캄보디아 와서 심었어요. 열매 나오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맛이 다릅니다.
아,
끝까지 먹어.
예. <laughs> 또 안에 또 잘라서 또 먹을 수 있어요.
음,
이따가 다 드셨어요?
음.
다? 끝났어요? 예.
네, 두 분 다 드셨대요.
<laughs>
저때 손님한테 다가다니면서 돈을 요구한.